안녕하세요. 좋은차티비의 박성열 팀장입니다. 좋은차티비에서는 가성비 좋은 금액으로 가격을 명시하고 폭리마진 없이 투명하고 정직하게 판매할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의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제네시스 GV80 차량인데요. 삼 점 영 디젤 차량으로서 연비까지 좋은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외관은 카본 메탈 색상이고요. 실내는 새들 브라운으로 정말 이쁜 차량으로 준비를 했으니까요. 빨리 만나봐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 차량 추가 옵션도 굉장히 많이 들어있는 차량인데요. 어, 먼저 보시면 표를 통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파퓰러 패키지를 비롯한 전자식 사륜과 함께 이십이 인치 스퍼터링 휠, 그리고 시그니처 셀렉션 투까지 들어가 있어서 착화감 너무 좋은 나파 가죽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전자 서스펜션까지 들어가 있는 정말 정말 승차감까지 좋은 차량으로 준비했으니까요. 빨리 만나보시기 바라고요. 어, 완전 무사고 기준에 있는 차량입니다. 킬로수는 십오만 킬로미터를 주행했는데요. 제가 시운전 모두 마쳤습니다. 정말 좋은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믿어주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 차량 꼼꼼히 만나보러 가겠습니다. 제네시스 GV80 삼 점 영의 디젤 차량입니다. 보이지 않는 엔진룸 깨끗이 관리를 하고 있고요. 거기에 누유도 한 방울 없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 완전 무사고 기준에 있는 차량으로서 정말 깨끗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카본 메탈 색상의 외장과 함께 full 엘이디 라이트까지 만나보실 수 있고요. 제네시스 마크와 함께 around view의 전방 카메라, 그리고 레이더 센서판인데요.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입니다. 차량 번호는 일오구 가의 사이구오 번, 차량 번호 사이구오 번 메모해 두셨다가 연락 주시면 더욱더 빠르고 자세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광택 작업은 물론이고 유리막 코팅까지 모두 다 해놓아서 정말 반짝반짝 빛이 많이 나는 차량이고요. 이십이 인치 스퍼터링 휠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전자 서스펜션까지 장착되어 있는 굉장히 깨끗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옆쪽으로 보셔도 깨끗한 차량이고요. 카본 메탈 색상 정말 은은하게 고급스럽고 매력 있습니다.
그리고 뒷 라이트도 full 엘이디 라이트로 되어 있고요. 제네시스 GV80 전자식 사륜 장착되어 있는 안전성 또한 뛰어난 차량이고요. 전동 트렁크 장착되어 있고 속 안에 시트는 듄 베이지 색상입니다. 새들 브라운과 비슷한 듄 베이지 색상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어, 뒤에 시트까지, 어, 전동으로 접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차박을 하시거나 아니면 짐이 많으신 분들, 아니면 캠핑 하시는 분들도 정말 편안하게 사용 가능하신 차량이고요. 네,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천정도 스웨이드 재질로 되어 있어서 더욱더 깨끗하면서 고급스러운 차량, 거기에 방음에도 뛰어납니다. 그리고 이 차량 역시 침수차이거나 킬로수 조작한 차량일 시 백 퍼센트 환불 약속드리고요. 관인계약서의 법적 보증까지 친필로 서명해드리겠습니다. 편안하게 믿고 와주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탁송 받으셔도 정비와 점검 꼼꼼히 해서 엔진오일까지 교환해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와 봤는데요. 안쪽에는 이중접합 차음유리로 방음에 뛰어나면서 더욱더 안전한 차량이고요. 프라이버시한 전동 커튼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리어 우드 장착되어 있고요. 활쪽은 색상이 네이비 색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이비 색상과 함께 듄 베이지고요. 그리고 이렇게 ambient light까지 선명히 나오고 있습니다. 네, 차량 실내 색상도 정말 이쁜 듄 베이지고요. 어, 이렇게 보셔도 깨끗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전동 시트 마련되어 있고요. 음, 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차량 역시 네, 시그니처 셀렉션 투가 들어가 있어서 착장감 너무 좋은 프리미엄 격자 무늬의 나파 가죽입니다. 네, 컨디션 정말 좋고요. 그리고 뒤쪽 이 열에도 전동 시트와 함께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까지 모두 다 장착되어 있고요. 프로토 에어컨과 프로토 히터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열의 송풍구와 함께 ambient light까지 만나보시죠. 그리고 천정에 보시면 파우더 거울 장착되어 있고요. 안쪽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제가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편안한 시트 포지션과 함께 착장감 정말 좋은 시그니처 셀렉션 투의 나파 가죽. 네, 격자무늬의 나파 가죽이 정말 편안한 자세를 자랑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전동 시트가 있어서 이렇게 뒤로 거의 눕다시피까지 이렇게까지 됩니다. 네, 진짜 누워서 갈 수도 있는 차량이 아닐까 이 정도까지 생각이 되고요. 앞뒤로 네, 움직이는 전동 시트까지 등받이뿐만 아니라 시트까지 포지션을 바꾸시면서 전동으로 모두 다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팔걸이도 되게 편해요.
거기에 이쪽에는 프라이빗 앤 프라이버시 커튼인데 조금 후에 제가 시동을 걸고 한번 어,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천정에 있는 이 파우더 거울까지 한눈에 딱 보이시도록 편안하게 포지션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오 인승의 시트입니다. 옆에 쪽 이렇게 시트를 들고 편안하게 다섯 분이서 넓은 공간으로 사용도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앞쪽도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앞쪽 보면 이중접합 차음유리 장착되어 있고요. 방음은 물론이고 안전성 또한 뛰어나고요. 밑에 쪽에는 이렇게 리얼 우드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팔걸이 깨끗한 차량이고 거기에 ambient light 장착되어 있습니다. 대시보드 깨끗하면서 밑에 ambient light 선명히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격자무늬의 프리미엄 나파 가죽 엠보싱이 정말 많이 살아있습니다. 네, 그리고 밑에, 밑에 쪽에는 전동 시트 마련되어 있고 가니쉬까지 깨끗합니다. 유리막 코팅 품질 보증서 같이 전달해 드리고 있고요. 거기에 이 옆에는 차량 키, 스마트 키 두 개인데요. 음, 좁은 공간에서도 주차와 출차를 가능케 하는 주차 보조 시스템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동 주차 보조 시스템이니까 어, 좁은 공간에서도 주차, 출차 편안하게 안전하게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운전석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운전석 넘어왔습니다. 운전석도 마찬가지로 이중접합 차음유리고요. 메모리 시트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쪽에는 리얼 우드 진짜 나무가 사용되어 있고요. 팔걸이 깨끗한 차량입니다. 안쪽에 들어가 보시면 엔진 스탑 기능이 있고요. 연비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차선 이탈 기능이 있고요. 주유구와 전동 트렁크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와 전자 파킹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핸들 조향장치 있어서 키 크신 분 작으신 분 편안하게 타실 수 있고요. paddle shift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핸들 상태 보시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고요. 이쪽에는 블루투스 기능, 이쪽에는 smart cruise control, 반자율 주행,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까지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시트 상태 보시면 시트 세월의 흔적은 있지만 관리 잘 돼 있는 차량이고요. 전동 시트 마련되어 있습니다. 안쪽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스타트 버튼 장착되어 있고요. 앞쪽에는 에이치유디 시스템으로 헤드업 디스플레이입니다. 내비와 연동을 시킬 수 있어서 속, 앞에 쪽 보시면 속도는 물론이고 내비의 방향과 위치까지 같이 나타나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밑에 쪽에는 전자식 계기판인데요. 십이 점 삼 인치의 전자식 계기판과 함께 십오만 육천백삼십이 킬로미터 주행을 한 차량입니다.
사이드 view 카메라까지 장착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해서 더욱더 안전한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 옆에 쪽에는 십사 점 오 인치의 대화면 디스플레이입니다. 어, 내비로 한번 넘어가서 보시면 내비도 굉장히 광활이 크고요. 이쪽에 보시면 분할해서도 보실 수 있는데 이 조그만 부분은 여러 가지 목록으로 바꾸셔서 보실 수도 있습니다. 기능이 굉장히 다양하고요. 후방 카메라 넣어보시면 후방 카메라나 around view, 그리고 핸들을 돌리셨을 때 내가 얼만큼 들어갈 수 있다까지, 어, 후, 후방으로 들어갈 수 있다까지 예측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쓰리디로 보시면 around view 쓰리디까지 되어 있어서 더욱더 사각지대가 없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차량 밑에 쪽 보시면 이렇게 셋업 버튼이 있습니다. 셋업 버튼을 눌러보시면 차량 이렇게 뜹니다. 그러면 차량을 한번 들어가 보시고, 그러면 여러 가지 기능들이 뜨실 거예요. 이걸 보셔도 되고, 아니면 드라이브 모드나 뭐 여러 가지 기능들을 하나하나씩 다 살펴보셔도 좋으신데, 주행 편의 한번 예를 들어 보시면 위에 쪽에는 설명과 함께 밑에 쪽에는 애니메이션까지 모두 다 나타나니까 내 차에 어떤 기능이 있는지 한 번씩 숙지하시면 더욱더 차량 이용하시는데 편리성을 가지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밑에 쪽 보시면 이쪽에는 양쪽에 dual full auto 에어컨과 공조장치 있고요. 이쪽엔 열선 시트와 열선 핸들, 그리고 통풍 시트까지 모두 다 장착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모두 다 기능 이상 없이 잘 작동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나무가 있잖아요. 요거를 누르시면 공기청정 기능입니다. 한번 눌러보시면 이쪽에 공기청정 모드가 실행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되는 차량이니까 더욱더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시고요. 이 안쪽에도 보시면 핸드폰 무선 충전 기능이 있습니다. 유에스비 단자도 두 개나 마련되어 있고요. 네, 거기에 리얼 우드가 작용되어 있습니다. 적용이죠. 적용되어 있고요. 디아이에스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내비를 터치뿐만 아니라 디아이에스로도 사용 가능합니다. 그래서 두 가지 방법 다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시고요. 이쪽에는 다이얼식으로 된 기어봉입니다. 전자식 기어봉인데요. 주차 모드와 함께 오토 홀드 기능, 거기에 드라이브 모드까지 장착되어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는 이렇게 돌리면서 바꾸시면 되시는데요. 어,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떤 모드가 있는지. 어, 우선 에코 모드와 함께 컴포트 모드, 스포츠 모드와 커스텀 모드까지 있는데요. 어, 모두 다 보시면 하나하나씩 네, 계기판까지 바뀝니다. 그래서 더욱더 멋진 내 취향에 맞는 차량으로 탑승 가능하시고요. Ambient light 선명히 나오고 있잖아요. Ambient light 색상도 바꾸시는 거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셋업 버튼을 한번 또 누르시고 차량을 누르십니다. 그러면 이쪽에 보시면 라이트라고 있어요. 라이트로 들어가셔서 실내 무드 조명, 거기에 색상. 그러면 여러 가지 기본 색상들과 함께 저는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게 이렇게 색깔 엄청 많이 있습니다. 이 중에 하나를 뭐 파란색이면 파란 색깔을 고르시고 확인을 누르시면 파란 빛으로 바뀝니다. 근데 이게 이 안쪽에 있는 기어봉에까지 같이 바뀌니까 더욱더 이쁜 것 같고요. 네, 이렇게 하나하나씩 바꾸시면서 사용하시면 되시는데 일단은 이렇게 어, 붉은 빛으로 해 놓겠습니다. 네, 선명히 잘 보이죠? 정말 선명히 잘 보이기 때문에 어두운 밤에는 더더욱 더 잘 보인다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위에 쪽에는 하이패스 카드 끼우는 곳과 함께 블루링크 기능과 에스오에스 기능까지 가능합니다. 블루링크 기능은 차량의 시동과 공조장치까지 핸드폰 어플로 원격 조정이 다 가능한 차량이니까 편안하게 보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뒤에 쪽 양쪽 커튼 한번 네, 닫는 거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잘 닫히고요. 커튼은 이렇게 전동으로 앞에서도 뒤에서도 모두 다 조절이 가능하고요. 또 이제 내려가는 거, 그리고 반대쪽도 한번 내려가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잘 작동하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연락 주시기 바라고요. 어, 오늘 만나보신 차량은 삼천만 원 후반대의 가성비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 디젤 차량으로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을 구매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가성비 좋게 바로 이 차량을 봐주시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싶고요. 색감도 멋지면서 고급스럽기까지 한 차량이니까 빨리 만나봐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이 차량 나가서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좋은차티비에서는 멀리 계신 고객님이나 시간이 안 되시는 고객님들을 위해 탁송 서비스와 홈 서비스를 겸행하고 있습니다. 집 앞에서 깨끗한 차량 만나보실 수 있도록 출고하실 때 출고 정비 꼼꼼히 해서 엔진오일과 항균 필터 무료로 교환해 드리니까요. 편안하게 연락 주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제가 직접 매입 잡은 차량으로서 성능 점검을 비롯한 정비와 함께 세차와 실내 클리닝, 거기에 광택 작업과 유리막 코팅까지 모두 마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저희 가족이 직접 탄다는 마음으로 성심성의껏 준비한 차량이니까요. 빨리 만나봐 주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이 차량 정리 도와드릴 텐데요. 제네시스 지브이팔십 차량입니다. 삼 점 영 디젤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연비까지 좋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 등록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 차량 십오만 킬로미터를 주행한 교환 부위가 없는 완전 무사고 기준에 있는 차량이고요. 추가 옵션은 표를 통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시그니처 셀렉션 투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파퓰러 패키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이 인치 스퍼터링 휠과 함께 전자식 사륜까지 들어가 있고요. 전자 서스펜션까지 완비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이 차량 세빌 실버 색상에, 이 차량 카본 메탈 색상의 새들 브라운으로 정말 멋지고 고급스러운 차량이고요. 이 차량 전국 최저가로 준비했습니다. 판매하고 있는 판매가는 삼천만 원대인데요. 삼천팔백구십만 원에 준비했으니까 빨리 만나보시면 가성비 정말 좋은 차량으로 만나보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이 차량 문의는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더욱더 빠르고 자세히 상담 도와드리겠고요. 어, 오늘도 소중한 시간 내어주신 시청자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행복하고 기쁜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내일 또 찾아뵙겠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